데이터 속성 중 측정값 기본 단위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하나의 측정값이 여러 개의 단위를 가지고 있는 경우 기본 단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SPARKlab 페이지 하위 메뉴 중 실험도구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데이터 속성 항목을 선택합니다. 측정에서 기본 단위를 바꿀 측정값을 선택합니다. 저는 온도를 선택하고 단위에서 섭씨 온도로 설정되어 있는 단위를 화씨 온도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밑에 단위 탭에서 기본값으로 설정 버튼을 누르면 파란색으로 변경되어 설정됩니다. 확인을 눌러 데이터 속성 창을 나갑니다. 측정값 기본 단위 변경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본 단위를 변경한 온도를 Y축에 설정해 보겠습니다. 측정 선택을 눌러 Y축 측정, 오른쪽 센서 목록에 온도의 단위가 화씨 온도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경한 측정값의 기본 단위는 현재 SPARKlab 파일 안에서만 적용됩니다. 데이터 속성 중 숫자 표시 유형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숫자 표시 유형에 대한 변경을 하려면 만들기에서 원하는 레이아웃을 선택한 뒤 디스플레이 유형 중 숫자 표시기를 선택합니다. 숫자 표시기 SPARKlab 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측정 선택에서 표시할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현재 숫자 표시기에서 소수점 이하 자릿수가 세 자리로 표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변경하려면 하위 메뉴의 실험도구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데이터 속성에 들어갑니다. 측정값 선택에서 자릿수를 변경할 값을 선택합니다. 아래에 숫자 포맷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숫자 스타일에서 고정 정밀도를 선택합니다.
자릿수에는 표시할 소수점 이하 숫자의 개수를 선택합니다. 저는 세 자리 숫자에서 한 자리 숫자로 변경하겠습니다. 데이터 속성 화면을 닫습니다. 숫자 표시기에서 소수점 이하 자릿수가 3개에서 1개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숫자 표시기에서 원하는 숫자 표시 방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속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